네, 다음 소식 고재환 기자님이 준비해 주셨죠?
예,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 프린스찬, 김수찬 씨가 사회복무요원 소집 해제를 한 소식인데요.
어.
김수찬 씨가 그 과거 교통사고로 목 디스크 판정을 받았었어요. 그래서 당시에 신체검사 사 급 판정을 받아서 지난 이천이십일 년 오월 대체복무를 시작해서 이월 이십육일 소집 해제가 돼서 팬분들에게 도, 다시 돌아왔다는 소식입니다.
음. 아이고. 야, 일단 돌연 군복무를 선언해서 많은 팬분들이 속상했다고 들었었거든요. 이 트롯계 왕자님이 이제 제대로 이제 귀환을 하신 거네요, 그죠?
네네. 김수찬 씨는 제이티비씨 히든싱어 투에 출연을 해서 그 꽃미남 남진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굉장히 유명해졌고요. 이후에 또 미스터 트롯에 출연을 해서 유명세를 얻어서 왕성한 활동을 펼쳤습니다. 그런데 말씀하신 대로 그 돌연 군복무를 선언을 했거든요. 그 팬들이 의문을 가지는 사이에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사일 직접 그 에스엔에스에 장문의 글을 올렸는데요.
음.
어, 군복무를 시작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근 삼 년간 소속사에서 정산을 받지 못했고 어, 대신 갚아야 할 빚이 이억이 넘는데 활동을 하면 할수록 빚이 늘어가고 생활비도 진짜 제대로 못 버는 상황이라서 군복무를 시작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아.
어, 그래서 근데 소속사 측에서는 어, 매월 그 확인을 시켜줬다면서 반박을 했는데요. 어, 팬들은 그래서 성명서까지 발표하면서 김수찬 씨를 지지하고 나섰었습니다.
네.
어, 진실과는 또 다르게 폭풍이 정말 커졌고요.
음.
어, 이 주 뒤에 김수찬 씨가 많은 대중과 팬들에게 심려를 끼쳐서 죄송하다고 말하면서 소속사와 진솔한 대, 대화를 통해서 타협점을 찾아서 원만히 해결을 했다고 했습니다. 예, 추측성 보도하고 비방은 자제 부탁드린다고 당부를 하기도 했었죠.
음.
네.
어, 네. 원만하게 해결돼서 마음 편안하게 건강하게 군 복무 잘 마치고 돌아오셔서 정말 다행입니다.
네.
갓 제대한 수찬 씨가 활발한 활동을 보이면서 갓 수찬의 면모를 많이 많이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김수찬 씨가 이제 봉인 해제가 됐으니까 끼를 막 마구 방출하고 있는데요.
<laughs> 이미 폭발적이에요.
네. 네, 네, 네,
끼해제,
<laughs>
네, 네, 그렇죠.
끼해제, 끼봉인 해제.
네.
네.
그 십사일 날, 사월 십사일 날 티비조선 국가가 부른다에 출연을 해서 어, 두터운 친분이 있는 그 김희재 씨와 특별한 콜라보레이션 무대를 꾸며서 큰 화제가 됐었고요.
네. 네네. 와.
또 케이비에스 투 그 살림남 투에 고정 출연자로 합류를 했습니다.
네네.
어.
결혼했어요?
결혼한 건 아니잖아요.
아, 아니죠.
네. <laughs> 갑자기 결혼을 시키시고.
아, 살림남 나온다 그래요.
정말 당황하셨네요. <laughs> 결혼한 건 아니잖아요.
네.
네.
<laughs>
이렇게 예능을 많이 꿰차면서 정말 활발한
아,
네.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어, 축하드립니다.
네네. 와.
네, 또 사월 삼일에는 고향 그 인천시 홍보대사도 위촉이 돼서 뭐
와.
우와.
지역을 알리는 마스코트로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야, 이게 뭐 진짜 이제 이제는 슬슬 이제 다 풀리나 봅니다. 좋은 일만 있네요. 우리 또 김수찬 씨 하면 중저음 목소리가 매력적인 또 트로트 가수잖아요. 그 음악 활동 소식은 따로 없나요?
프린스 찬 하면 바로 노래잖아요.
네네.
그 김수찬 씨가 삼월 이십일 날 일 집, 일 집 공존을 발표를 했습니다. 김수찬 씨 본인과 가족, 친구, 팬들의 이야기를 직접 가사로 담아내서 노래가 더 의미가 깊다고 하는데요. 어, 타이틀곡이 이제 솔직 이별과 사랑쟁이. 이 중에 이제 사랑쟁이는 가수 인생 중에서 힘의 원천이 돼준 그 빼놓을 수 없죠. 팬들의 무한한 사랑,
아.
음.
무한한 사랑에 보답하는 마음을 담은 곡이고요.
우리 우정 변치 말자. 우리 사랑 변치 말자.
김수찬 씨가 원래 팬들에게 사랑, 팬들에 대한 사랑이 정말 각별하다고 유명하잖아요. 어, 앨범이 나오기 전에 그러니까 삼월 십팔일 날 팬들하고 콘서트를 하면서 새 앨범을 미리 뭐 팬들에게 공개를 했습니다.
아.
오, 군 복무하시는 동안 자작곡을 그렇게 쓰셨대요.
와.
최근에 저희 도전 트롯 라이브에도 출연을 하셨는데 모두가 자작곡이라고 하십니다.
어. 와.
와.
연락 한 번에 만사제치고 달려와주는 네가 있어 걱정 없다 친구야.
자신을 기다린 팬분들에게 그간의 공백을 싹 다 잊어버릴 만큼 <laughs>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네네.
앞으로 김수찬 씨의 행보 응원하겠습니다.
네. 아, 우리 또 김수찬 씨처럼 요즘 또 자작곡을 발표하는 트롯 가수분들이 많이 늘었거든요.
음.
이제 노래 실력은 물론이고 음악적인 면모도 넓어진 것 같아서 트로트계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최근 김수찬 씨뿐만 아니라 이천구 년 스무 살 이른 나이에 데뷔해서 내 이름 미스트롯 투에 참가하면서 많은 화제를 모았던 윤태화 씨. 윤태화 씨가 자작곡을 포함해서 총 네 곡을 사월 사일 날 음원 사이트에 발매를 했는데요.
아.
꿀단지라는 노래는 그 오랜 무명 시절, 오랜 무명 시절을 겪으면서 그 팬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시점에서 작곡한 경쾌한 트로트 곡을 어, 팬들에게 바치는 윤태화 씨의 자작곡입니다. 어, 자신을 예쁘게 바라보는 팬들을 보고선 아, 정말 저분들 눈에서 꿀 떨어지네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하는데 이 느낌을 생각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음. 와.
그 또 왕성히 활동하고 있는 윤태화 씨의 타이틀곡 그 다시 또 이 정통 트로트인데요. 절절한 감성과 독특한 가사말이 어우러진 노래입니다.
찾아서 왔네.
어, 신곡 발매 후에 팬들의 사랑이 각별한 윤태화 씨는 어, 사월 십이일 날 라이브 쇼케이스도 진행을 했어요. 어, 당시에 이제 신곡을 부르면서 노래에 얽힌 비하인드를 전달했고 어, 팬들의 반응도 당연히 뜨거웠겠죠. 어, 신곡이 국민들의 마음에 전파돼서 대박나시길 소망합니다 등 윤태화 씨를 응원하는 곡, 글들이 뭐 쇄도했다고 합니다.
아니, 정통 트로트의 명맥을 잇는 우리 윤태화 씨의 음악 활동, 예, 다시 또 또 또 활발히 보여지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또 다음 신곡 소식이 남아 있습니다. 그 트롯계의 비타민이죠. 사월 십사일 그 별사랑 씨가 홀로서기 후에 첫 앨범 장꾸미를 발매했는데요.
네.
지르륵 달려갑니다. 짠짠짠하게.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장꾸미?
장꾸미가 뭐, 뭐, 뭐 장, 장단치는 뭐 꾸러기인가?
그렇죠.
뭐 장, 자, 자,
<laughs> 네네.
아,
된장을 좋아하는 꾸러기인가?
<laughs> 네.
아, 장꿈이.
예.
네.
어, 장꾸가 요새 장난꾸러기를 줄임말로 장꾸라고 많이 쓰고요. 어, 미인은 이제 아름답다는 얘기죠.
아.
그 신조어인데 신곡 퐁당퐁당도 있는데요.
네.
이디엠과 재치 있는 의성어, 의태어를 이제 중독성 있는 멜로디로 표현을 해서 어, 정말 듣기 좋은 노래고요.
오. 네.
중저음 매력적인 병, 별사랑 씨가 물 만난 카리스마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직접 더트롯 스타 초대석에서 별사랑 씨를 초대해 음악 이야기에서 더 나아가 매력을 낱낱이 파헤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그 에너지 가득한 현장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더트롯 스타 초대석 진행을 맡은 트롯 요정 강예슬입니다. 어, 스튜디오와 현장을 넘나들며 오늘도 별처럼 반짝이는 분을 모셔놓고 이분의 끼와 열정, 모든 것을 낱낱이 털어보려고 합니다. 트롯계의 비타민, 에너지, 별사랑 씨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사랑사랑 별사랑입니다.
기차 타고 칙칙폭폭 오시렵니까?
비를 타고 퐁당퐁당 오시렵니까?
오, 어, 귀엽다.
감사합니다. <laughs>
새 앨범 장꾸미를 발표를 하시고 굉장히 바쁘시죠?
맞습니다. 네, 앨범명이 이제 장꾸미고요.
네네.
그래서 <laughs> 머리도 이렇게 묶어보고 핀도 찔러보고 스타킹 이런 거 신어보고 난리가 났어요, 지금.
<laughs> 아, <laughs> 사실 제가 원래 보던 그 별사랑 씨의 모습과는 정말 백팔십 도 상반된 모습이에요, 컨셉이.
그죠?
중독성 있는 멜로디, 그리고 또 잔망 가득한 노랫말이 인상적이었는데 이 노래를 타이틀곡으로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요즘 제 기분이 너무 퐁당퐁당하고 막 삐용삐용하고 막 칙칙폭폭 기차 타고 어디를 가고 싶고 뭐 그래요.
어. 아. <laughs> 아뿌뿌. 어.
그래서 사실 기분이 이렇게 좋고 이제 봄이 오고 여름이 와서 설레는데 발라드를 부를 수 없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럼 저 그거 무대 위에서 거짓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진정성 있는 음악을 하는 별사랑이 그럴 순 없다.
맞다, 맞다.
난 내 기분을 오롯이 무대에서 온전히 다 표현하겠다.
맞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또 컨셉이 장꾸미여서 그런지 동작이 되게, 되게 많이 귀여워요.
지금 계속 저도 거울 보면서 깜짝깜짝 놀래요.
어.
진짜 너무 놀라워요.
<laughs> 어, 너무 귀여워요. 그러면 또 제가 너무 신기한 게 트로트 첫 데뷔곡 제목이 퐁당퐁당이에요.
알죠? 제가 알죠? 그거 알잖아.
찌찌뽕.
퐁당퐁당 돌을 던져 내 마음에 돌을 던져.
본격적인 인터뷰에 앞서서 별사랑 씨를 제가 소개하기 위해서 프로필을 준비했습니다. 이름하여 더트롯 티엠아이 프로필!
오, 티엠아이?
지금부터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본명 윤정인, 신기한 게 저는 스피드 스케이팅 선수를 하셨어요?
네. 네, 선수를 하다가 선수 준비죠.
이게 네.
아기였을 때니까. 그러니까 여섯 살, 다섯 살, 여섯 살, 일곱 살, 여덟 살 이때까지 이제 하면서 다리가 다쳐서 못했어요.
와. 오, 아니 그러면 트로트를 시작하게 된 계기 또한 궁금해요. 원래는 운동을 하셨었는데.
음, 원래 이제 운동은 아기 어렸을 때 했었고 저는 이제 밴드, 밴드를 했었고 뭐 포크 했었고 했는데 주변 분들이 저를 인정을 자꾸 안 해주시는 거예요.
오, 왜요?
아니다, 너는 트로트를 해야 된다.
아, 이 길이 아니고 트롯길을 가야 한다.
너는 그러고 있으면 안 된다. 네네네. 그래가지고 내가 트로트? 그랬었죠.
어.
근데 불러봤는데 그리고 한 발을 담궈봤는데 전혀 낯설지가 않은 거예요.
어.
뭐지 이거?
<laughs> 이게 내 길인가 그때.
약간 짜릿짜릿 이거 뭐지? 이거 내 느낌. 어어어.
어.
그제서야 이제 좀 몸에 맞은 옷을 입은 느낌. 그래서 이제는 그 옷을 못 벗죠.
아. 그 너무 또 트롯이라는 게 한 번 빠지면 출구가 없어요.
네, 매력 속에 퐁당퐁당.
그쵸. 맞아. 퐁당퐁당. <laughs> 좋습니다.
<laughs>
이천십칠 년부터 십구 년까지 필리핀에서 활동을 또 하셔서 인기를 끌었다고 하는데 그 인기 비결이 또 뭘까요?
어, 네. 음, 음. 그때 이제 필리핀에서 사실 산다라박 선배님이 정말 퀸 중에 퀸인 거예요.
그쵸, 그쵸. 어.
근데 제가 그때 머리도 딱 올백으로 묶고 왔다가 가셨는데 그 이후에 제가 한 번 더 그 열풍을 어, 몰이를 한 거죠.
아.
그래서 뭐 디제잉도 하고 밴드도 하고 퍼포먼스 밴드여서 또 화려했거든요.
어. 와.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해 주시지 않았나.
음.
네.
앞으로의 또 향후 활동 계획도 궁금합니다.
지금처럼 즐겁고 진짜 행복하잖아요.
그쵸.
제가 잘할 수 있는 일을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 행복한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앞으로도 오랫동안 즐겁게 여러분들께 다양한 음악으로 어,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어, 멋진 그런 매력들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려가지고 <laughs> 제가 오래오래 퐁당퐁당 저의 매력에 빠지실 수 있도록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네네. 아, 좋습니다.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
우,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더트롯 연예뉴스 시청자분들께도 한마디 해주세요.
네. 어, 여러분 더트롯 연예뉴스 저도 지금 오늘 처음으로 또 함께 하게 됐는데요.
네.
아, 괜찮네요. 너무 매력있네요.
재밌죠?
네.
편안하게 이렇게 티엠아이도 나누면서 소개도 하고.
그러니까요. 여기 뭐 이렇게 차 한 잔 놔도 될 것 같아.
<laughs> 잠깐, 아, 아, 텐션이 높으시네요.
그럼 분량이 더 많이 나올 것 같아. <laughs> 아무튼 아, 너무 좋고요.
네네.
최근 근황부터 앞으로의 계획까지 또 함께 멋진 모습 보여드린다는 각오와 함께 다양한 이야기 나눠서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더트롯 연예뉴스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박수.
네, 와우.
아, 우, 에너지가 너무 좋죠.
네, 어, 장난 없습니다.
트롯 샤라포바.
네, 와.
<laughs>
아, 별사랑 씨의 색다른 매력을 엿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앞으로도 새 앨범 짱꾸미와 함께 이어갈 활발한 활동 더 트롯 연예뉴스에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